아이고.
더스크는 진짜 재미없는
비석이 많이 떨어지네.
<laughs> 패턴인가? 패턴인 것 같아.
무서워.
인법 돌릴게요.
어, 이거 맞네.
현대 일어날게요.
올라갈게요. 해도 일 분 남았어요.
와, 딜 잘 넣었다 우리 오늘. 왜?
오.
어 이제 공포가 올 것 같은데.
오, 깜짝아.
바로.
어허 뭐야 이거. 어.
아, 나 방막 도둑, 도구겠다.
어 공포, 공포, 공포 온다.
저도 공포요.
근데 맞고 공포 봐야겠다.
나 더스크 반피.
오케이.
어더니프로 바꿔야겠다.
아,
버든이 의 의지인가요?
네.
공포 왔다.
공포에서 그냥 살아날게요.
네.
네.
저도 공포 와요.
네.
저 공포 이제 풀려가요.
저 공포 풀렸습니다.
네. 공포 풀렸고요. 와요 이제.
아, 죽었다.
어, 이거 맞으면 안 되는데 계속 맞네, 이거.
저도 풀렸어요 중앙에서.
네.
곧 풀려요.
저 풀렸.
아, 죽었다.
여기서 죽었노.
어, 공중부양인데, 이 정도면?
바로 와요.
아, 뭐야. 스턴 자꾸, 씨. 저거 할 때만 스턴 먹네. <laughs>
어허.
어, 공포 왔다.
공포 풀렸어요.
탱. 아, 죽었네.
프레이 삼십 초 남았습니다.
네. 프레이 일 분 뒤에 써주세요.
네.
간다.
어, 무서워.
나는 간다. <laughs>
<laughs>
<laughs> 아, 무서워.
어. 어.
아, 아, 뭐야. 어.
아 공포다 나도.
저도 공포요.
조심.
저도 공포요.
일단 pray on이에요. 말씀해 주시면 쓸게요.
네.
써도 될 것 같은데, 아닌가?
이제 풀려요.
아 아직 쪼끔 남았어요 지금.
네, 풀렸고요.
어 제발 여기만 살면 되는데.
어어어어어어. 잡고.
저 오른쪽에서 풀었어요. 아 살았다 이번에.
저 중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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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려요. 와, 겨우 살았다 씨.
저 극딜 십 초.
어, 버든 좋네요.
네.
보드 좋죠. 보드니 진짜 개꿀이라서 여기서.
아, 아, 이걸 맞네.
뭐지?
아, 큰일 났다.
형 참 대기, 대기, 대기.
조심.
천천히. 짠짠이, 짠짠이.
오케이, 오케이.
빨리 이번에 올려주세요.
맞다. 프레이 올릴게요.
네.
아, 나도 일 데카.
오케이. 여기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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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냅시다.
우와.
네, 프레이 올릴게요. 끝내시죠.
오케이, 도박하자.
가자! 짝꿍 잘 살아라.
오케이.
나도 잘 살게.
깨 벌자, 깨 벌자.
나도 프레이.
가자!
나이스.
휴.
아, 이거는 무서워서 스위칭을 못 하겠다.
아, 술 취하면 안 돼, 술 취하면 안 돼.
아 못하겠어. 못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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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해. 깨는 게 목적.
나 진짜 무섭다.
여기는 뭐 없네.
아. 육십 조 박았다.
오케이, 일단, 다행히 깨버렸고.
이 이번엔 육십 조.